자, 한 변의 길이가 A인 정사각형 모양의 시트지가 두 장이 있고요. 그 다음 빗변의 길이가 루트 2A인 직각 이등변 삼각형 모양의 시트지 4장이 있습니다. 정사각형 모양의 시트지의 색은 모두 노란색이고요. 직각 이등변 삼각형 모양의 시트지의 색은 서로 모두 다르다, 이렇게 돼 있네요. 그래서 이렇게 한 변의 길이가 A인 정사각형 4개로 이루어져 있는 창문을 시트지로 붙이려고 합니다. 예, 연락이 촌스럽겠네요. 그랬을 때 붙일 수 있는 경우의 수는 몇 가지냐 이건데, 자, 이 문제는 먼저 노란색 정사각형 모양의 시트지 두 장을 어디에다 붙일지 선택을 해야 됩니다. 그게 바로 4개 중에 순서 없이 2개를 골라내는 combination의 수와 똑같겠죠. 자, 그 다음에 노란색을 붙이고 남은 두 장에는 직각 이등변 삼각형 모양의 시트지 4개를 붙여야 되는데 여기 아주 보기에서 딱 헷갈리지 않게 줬어요. 그죠? 이 빗변의 방향을 이 방향으로 할 수도 있고요. 혹은 이 방향으로 할 수도 있기 때문에 어떤 방향으로 결정할지가 창문 하나에 대해서 두 개씩이다. 이렇게 나옵니다. 그지? 그래서 2의 제곱이 되는 거죠. 이 2의 제곱은 이 빗변을 오른쪽 방향으로 내릴 것인가 왼쪽 방향으로 내릴 것인가를 결정해 주는 그러한 경우의 수입니다. 자, 그 다음에는 색깔이 모두 다르다고 했으므로 이 네 개의 구분된 직각삼각형 모양의 시트지 4개를 그냥 하나씩 매칭시켜주면 되는 거잖아. 그거는 순열의 수가 되겠죠. 그죠? 그래서 4 factorial이 되는 겁니다. 결국은 얘는 6이고요. 그 다음은 4고요. 그 다음은 24가 되는 걸 볼 수가 있네요. 요놈은 요게 24니까 24의 제곱, 즉 576이 답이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뭐 우리가 24단까지는 다 외우고 있기 때문에 계산은 <laughs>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. 됐죠? 그래서 정답은 우리가 4번 이렇게 되는 걸 볼 수가 있겠네요.